오늘 7월 7일 주일 아침, 오늘 또 주님과 함께 또한 감사와 기쁨으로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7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여 우리 무리를 불쌍하게 여기사 크신 복을 주시고 주의 얼굴 뵈소서. 주의 구원하심을 널리 알게 하시니 천하 만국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주가 다스리시고 바른 심판하시니 나라들이 즐기며 기쁜 노래합니다. 땅에 나는 모든 것 주의 크신 은혜니 모든 나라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니 땅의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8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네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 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엘리사 선지자와 아람 왕 벤하닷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또 다시 하나님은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또 그 예언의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마치 그 크고 넓은 하늘을 우리의 손바닥으로 가리고 하늘이 바로 이 손바닥만 하다라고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면서 하늘의 크기가 나의 손바닥 크기만 하다라고 여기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하늘이 바로 우리 손바닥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으로 아무리 또 좁히고 그 한계를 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그 생각에 갇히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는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 우주 만물을 우리가 생각할 때 믿지 않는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찾아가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모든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을 보니 이방 땅의 그 아람 왕과 그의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7절 말씀에 보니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엘리사 선지자가 다메섹에 가게 되었는데요. 그곳에는 아람 왕 벤하닷이 있습니다. 이 아람 왕 벤하닷은 병이 들었습니다. 마치 그 땅에 있는 그러한 의원들 혹은 효험하다는 그들에게서 어떠한 도움을 얻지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왔다는 그 소식을 이 왕이 듣게 되고, 또 이제 8절에 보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엘리사 선지자가 왔다는 소식을 들었고요. 벤하닷 왕은 그에게 자신의 병이 나을 병인지를 물어보라고 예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람의 모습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드러나게 됩니다. 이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그가 그곳에 어떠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갔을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소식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 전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이의 모습은 결코 가려지지가 않아요. 숨겨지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벤하닷 왕은 병중에 있고 매우 간절한 상황입니다. 자신의 병에서 낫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한 방법과 또한 수단을 사용하고 있을 겁니다. 다메섹에 왔을 때, 선지자가 다메섹에 왔을 때 그의 소문이 아람 왕에게 전해졌고, 또한 아람 왕은 이제 하사엘을 통하여서 예물을 손에 들려주고 그에게 도움을, 엘리사 선지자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 그가 섬기는 이 당신 엘리사 선지자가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나의 병이 나을 병인가를 물어봐 주십시오, 여쭤봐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이 믿지 않는 벤하닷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람 앞에 또한 하나님께 구하고 도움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인생의 절박한 순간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 절박한 그 순간 가운데서 도움을 요청하고 또한 찾아오게 되는데요. 믿지 않는 이들도 인생의 절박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면 믿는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가 바로 이 엘리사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가 바로 그들에게 도움을 전하고 도움을 제공하고 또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통로로 사용될 준비가 되어 있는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또한 그 은혜의 통로로 준비되어 있는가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이 벤하닷 왕의 그 요청을 전해 듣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9절 말씀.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이 도움, 이 요청을 전해 들었을 때 엘리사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10절 말씀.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clears throat> 자, 이 10절 말씀 보니까요, 엘리사의 반응은 매우 거침없습니다. 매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병에서 왕은 반드시 낫게 되지만 또한 더 나아가서 도리어 반드시 죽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분명한 확신과 믿음 가운데 이 왕에게 또 하사엘을 통하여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보면 거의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를 거의 직통으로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거의 직통 계시를 받아서 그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만큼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 안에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얼마나 그 일상 안에서 매일매일 순간순간 그 하나님과 거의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이 바로 그 순간순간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엘리사가 바로 듣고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 친밀한 그 관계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은 결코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 엘리사는 바로 매 순간 정말 하나의 한 점의 그러한 부정도 없이 또한 또 어려움도 없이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머물러 있었고 하나님의 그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그 은혜 안에, 친밀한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려서 이 엘리사 선지자 정도까지 아닐지라도 우리 삶 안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음성을 우리가 날마다 듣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요구하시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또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구나를 우리가 믿고 또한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그렇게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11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엘리사 선지자가 이 하사엘 왕이 보낸 그 하사엘을 쏘아보는 겁니다. 쏘아보면서 갑자기 애통한 마음으로 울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12절에 나와 있는데요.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벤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엘리사 선지자가 본 것이 바로 이 환상이었어요. 바로 하사엘이 앞으로 벌일 일들이 바로 엘리사 선지자의 눈에 보입니다. 그 환상을 보고 선지자는 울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애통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이스라엘의 그 앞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나 고통스럽고 애통한 그 장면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람은 이 엘리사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여주실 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다만 기도할 뿐입니다. 눈물로 기도할 뿐입니다. 때로는 인간적으로 또한 우리의 생각으로 정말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다만 눈물로 애통함으로 하나님의 그 뜻 앞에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다만 기도할 뿐입니다. 바로 이 엘리사 선지자가 그러한 마음으로 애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그 장면을 우리는 보고 있는데요. 자, 13절 말씀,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사엘과 엘리사 선지자의 반응이 너무나 상반되는데요. 하사엘은 이 놀라운 이 엘리사 선지자가 말해준 그 일들이 그에게는 너무나 큰 일이고 너무나 대단한 일인 거예요. 그러나 엘리사는 그 일이 하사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죽이고 또 모든 악을 행하는 그 일들 앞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장차 하사엘이 벤하닷 왕을 또한 밀어내고 아람의 왕이 될 것을 보았고 아람 왕이 되어서 그가 벌일 일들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15절 말씀에 보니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엘리사 선지자의 예언과 같이 그 예언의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하사엘은 벤하닷 왕을 찾아가서 벤하닷 왕을 죽이고 대신 그 자리에, 그 왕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일들이 이루어졌고 또한 앞으로 이제 하사엘을 통하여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가를 우리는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순간인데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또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좁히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을 가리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높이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고 또 바라지 않는 일들을 또 일들이 우리의 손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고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 순간에는, 그때는 이 엘리사 선지자와 같이 눈물로 기도하며 애통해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고 또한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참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해되지 않는 이 순간이지만 나중에 뒤돌아서 볼 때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끌어 가셨구나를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신실하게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엘리사 선지자와 아람왕 벤하닷의 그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다스리심이 온 우주 만물에 또한 이르름을 다다름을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의 삶 안에도 조금도 또한 숨김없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이 땅 안에 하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때 다만 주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또한 겸손히 주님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